오늘은 가지에 계란을 부어서 만드는 맛있는 요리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누구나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요리니까 여러분들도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. 먼저 오늘의 주인공인 가지를 준비해주세요. 준비한 가지는 흐르는 물에 한번 깨끗하게 헹궈주시고요. 칼을 사용해서 꼭지를 제거한 뒤에 반으로 갈라줍니다. 반으로 자른 가지는 화면처럼 대각선으로 잘라주시고요. 적당한 그릇에 계란 세 개를 깐 뒤에 잘 저어주세요. 물 세 스푼과 소금 반 스푼을 잘 저어주시고요. 썰어놓은 가지에 부은 뒤에 가지를 절여주세요. 가지를 절이는 동안 청고추와 홍고추도 하나씩 썰어주시고요. 양념입니다. 진간장 한 스푼, 맛술 두 스푼, 고춧가루 반 스푼, 굴소스 한 스푼, 다진 마늘 반 스푼, 물 백 밀리리터를 넣고 잘 섞어주세요. 잘 절여진 가지의 물기는 짜내주시고요. 프라이팬에 기름을 넉넉히 두른 뒤에 가지를 볶아줄 겁니다. 가지는 지용성 채소이기 때문에 기름을 넉넉히 두르고 볶아주시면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. 기름을 잘 머금을 수 있도록 잘 볶아주시고요. 준비했던 계란을 부은 뒤에 한 번 더 볶아줍니다. 계란이 살짝 익었다면 만들어둔 양념도 부어주세요. 특별한 양념 없이도 정말 간단하게 가지 요리를 만들 수 있는 꿀팁입니다. 양념이 졸 수 있도록 살짝만 더 끓여주시고요. 짠! 정말 맛있는 가지 요리가 완성됐습니다. 이제 제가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. 입에서 녹아내리는 가지와 담백한 계란이 너무나도 잘 어울립니다. 따로 만들어 놓은 짭짤한 양념 소스도 정말 맛이 좋은데요. 여러분들도 집에서 가지를 활용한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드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